소니입니다. 소니 엑스페리아 5 마크 3. 아주 제가 기대하던 모델인데요. 제가 사실 전화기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쓰기도 오래 썼고 제가 사양보다는 느낌을 위주로 제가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아마 이 모델 쓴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1 마크 3 정도를 쓰거나 혹은 아이프로, 새로 나온 아이프로, 그거 정말 갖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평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고 딱 좋은 이 모델을 고르기로 했습니다. 참 뜯기 전에 이건 제가 굉장히 즐겨 쓰던 소니 G5C 컴팩트 모델이에요. 근데 다 깨졌어요. 그리고 되게 작동도 잘 안 되는데 제 손 크기는 정말 잘 맞거든요. 제가 소니를 조금 좋아하는 게 카메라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 기술들이 폰에도 녹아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성능도 사실 뭐 되게 나쁘지도 않고요. 다만 뭔가 좀 대중성은 좀 떨어진다는 그런 단점이 하나 있죠. 자, 와우. 전화기가 진짜 날씬해요. 제가 매장 가서 봤는데 이거는 그린 색상입니다. 설명서 뭐 이렇게 많지? 네. 설명서 많고요. 근데 관심은 별로 없으니까. 충전기 하나 있고요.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이 묻어있지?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블이 있는데 뭐 저는 굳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안 꺼내도록 할게요. 필요 없습니다. 이미 너무 많아요. 여기는 왠지 이어폰 자리 같은데, 이어폰이 없네요. 이상하다 이거. 아무튼 이렇게 뭐 한번 물어보던가 해야죠. 와, 제가 케이스를 못 구했어요. 제가 밖에 나가서 케이스를 구해서 그 다음에 개봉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케이스를 못 구했습니다. 이게 5 마크 3 모델은 이게 여기가 유리예요. 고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은 제 온기가 이렇게 남는 거 보이시나요? 와, 되게 신기하다. 제 손에 온기가 이게 남습니다. 그래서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건 케이스가 진짜 필요해요. 이거 되게 금방 지저분해지니까. 전화기 필름, 일단 굉장히 얇아요. 전 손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았거든요. 화면 굉장히 깁니다. 웬만한 폰들하고 비교해도 거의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렌즈 부위가 독특하게 생겼잖아요. 이게 가변 조리개예요. 이게 1 마크 3랑 성능적으로 큰 차이가 없어요. 화면만 좀 작고 메모리 12기가인데 얘는 8기가 뭐 이런 차이밖에 안 나요. 저는 어차피 뭐 그 정도는 괜찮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둥글둥글한 거. 1 마크 3는 네모났습니다. 이 모델처럼 이렇게 네모네요. 그리고 매트하고요. 이게 1 마크 3랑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모델이에요. 이게 1 모델이 있고 5 모델이 있고 10 모델이 있는데 10은 굉장히 후졌어요. 갤럭시 A 시리즈보다 안 좋아요. 아무튼 소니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는 엑스페리아 한번 이렇게 써보니까 좋은 기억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게 여기 슬롯 있고, 예, SD카드랑 심카드 들어갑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빼고 끼우기도 정말 쉬워요. 자꾸 이게 나사 안 찔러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이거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인가 보다. 이거 정말 싫어하는데 볼륨 버튼이 이렇게 있어서 적응하면 돼요. LG는 여기 있는데, 제가 쓰는 LG는 여기 있는데, LG는 일단 여기 왼쪽에 있고, 이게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인가? 그렇고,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 그런데 전원 버튼은 일단 거의 똑같죠. 그리고 여기 지문 인식 버튼. 이게 전원 버튼이자 지문 인식 버튼. 그다음에 이거는 구글 어시스턴트 같고, 이게 카메라 셔터입니다. 그래서 촬영할 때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전원 켜보겠습니다. 역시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좀 괜찮아요. 제가 고성능 모델 살 것 같았으면은 이미 1을 샀거나 아니면은 새로 나왔던 그 i 프로를 샀을 거예요. 근데 영어로 시작을 하네요. 되게 다르죠. 한국어, 어떤 거 고를까요? 이거 골라야죠. 네트워크를 선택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안 되나? 오프라인으로 설정을 하고 나중에 하죠. 바르샤바. 시각이 왜 이렇게 돼 있지? 4월 11일인데. 4월 11일 1시 12분. 어차피 이건 자동으로 할 수 있으니까. 절대 안 되지. 저는 구글에 정보 잘 안 줍니다. 일단은 콜러뷰도 뒤가 깔려있네요. 타이달, 넷플릭스도 깔려있고 링크드인도 깔려있고 다중창 전환. 이게 제가 LG를 쓰다 보니까 좀 불안한 게 키보드, 일단 키보드 제일 불안하고요. 제가 소니 UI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이게 특히 와이파이 같은 경우 제가 여기서 직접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편한데, 일단 한번 보죠. 이거 화면 지우고 나중에. 근데 한 손에 딱 감겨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무슨 게임폰이야 이거 왜 자꾸, 역시 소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게임이랑 카메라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소니를 산 거는 일단 5축 손떨림 방지. 오케이. 정말 되게 독특하죠. 되게 독특한 시스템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잘 다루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렌즈도 16mm, 24mm, 70mm랑 105mm가 있는데 50mm가 없네요. 50mm에다가 70mm 넣어줘도 괜찮은데, 네, 아무튼 이 가변 조리개입니다. 가변 조리개라서 나중에 촬영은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뒤로 가기가 버튼이 여기 있네. 이제 포토 프로라고 사진 촬영을 재밌죠. 이번에 나온 소니 모델들이 초점이랑 이런 게 굉장히 빠르다고 해요. 그리고 ZV-10이랑 그 다음에 RX100 마크 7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해요. 지금 여기 보면 1배 표준, 2.9배, 4.4배. 괜찮을 것 같아요. 접사도 좀 되고 초점도 빠르고. 네, 요새 폰들이, 이게 요새 새로 나온 폰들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어허. 근데 소니가 이 전면 카메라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에게 딱 맞죠. 왜 16대 9밖에 없지?